다음 세대의 부흥을 일으키는 유스비전 Ministry, 그리고 유스비전 캠프. 한국교회에는 수많은 캠프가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캠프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캠프는 전문 사역자들로 이루어진 스태프진과 풍부한 재정, 화려한 시설, 대형교회나 대형 사역단체의 후원을 받아 진행됩니다. 그러나 여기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캠프가 있었습니다. 베테랑 사역자가 아닌 청소년이 스태프가 되어서 섬기는 캠프, 개척교회가 순수 자비량으로 섬기는 캠프, 이박 삼 일 동안 노는 시간 없이 예배, 찬양, 기도로 진행되는 캠프, 광고와 홍보 없이 순수 입소문으로 선착순 마감되는 캠프, 바로 유스비전 캠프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유스비전 캠프, 그 기적 같은 역사의 현장 속으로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유스비전 캠프는 이천육 년 일월 겨울 캠프를 시작으로 이번 여름까지 벌써 스무 번째 캠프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신문이나 방송, 광고 없이 캠프에 참석했던 교회들을 통해 부흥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한번 캠프에 참석했던 교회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다시 캠프에 등록할 정도로 은혜를 사모하는 교회는 유스비전 캠프에 간다 라는 말까지 생겼습니다. 여러 언론에서는 뒤늦게 유스비전 캠프를 집중 조명하기 시작했으며 그렇게 유스비전 캠프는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적 같은 일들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꿈을 붙들고 기도하며 준비했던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장용성 목사님입니다. 장용성 목사님은 무명한 교회의 무명한 사역자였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붙들고 유스비전 캠프를 선포했습니다. 장용성 목사님의 비전은 바로 다음 세대의 부흥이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던져가며 사랑으로 양육했던 청소년 청년 사역은 열 명으로 시작해서 오 년 만에 구백 퍼센트의 성장을 이끌어냅니다. 그렇게 훈련된 청소년 청년들과 함께 유스비전 Ministry가 세워졌습니다. 사실 유스비전 캠프는 시작하는 것조차 불가능할 정도로 연약한 캠프였습니다. 무명한 사역자와 청소년 청년 삼십 명으로 이루어진 스태프진, 재정을 후원해주는 곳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제가 그때 기도하기, 하나님, 제가 청소년, 청년들을 깨우는 그런 사역자가 되겠습니다. 또한 목회자들을 깨우는 그런 사역자가 되겠습니다. 이 일에 나를 써주십시오. 음. 그때 이제 이십 년 전에 기도를 했거든요. 그 기도의 응답을 하나님께서 이제 보여주기 시작했고, 음. 몇 년 전에 창세기 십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내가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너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 어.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음. 그리고 제가 데리고 있던 그 아이들을 놓고서 그 아이들의 비전을 심어주시는데, 비록 지금 아이들은 없지만 이 아이들을 통해서 많은 민족이 또 많은 영혼들이 구원될 것이다. 또 많은 교회들을 세울 것이다라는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음. 그때부터 아이들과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우리를 써달라고. 그 아이들을 놓고서 이제 기도하면서 캠프를 열어가는데 음. 거기서 주는 메시지는 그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네. 그리고 종교놀이 하지 말자. 정말 하나님을 만나자. 영적으로 만나자. 근데 저희 캠프의 특징은 노는 게 없어요. 보통의 캠프들이 노는 거, 어떤 흥미 위주, 콘서트 위주 이런 게 굉장히 많은데 저는 콘서트 하지 않아요. 노는, 노는 거 하지 않아요. 오직 말씀, 기도, 찬양, 하나님을 만나자라는 거죠.
몇 명이나 올까 걱정했던 첫 캠프. 하나님께서는 무려 삼백 명에 가까운 인원을 붙여주셨습니다. 바로 그 캠프에서 변화받은 교회와 다음 세대의 영혼들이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과 유스비전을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백 명, 칠백 명, 팔백 명, 천 명. 하나님께서는 점점 더 많은 다음 세대의 영혼들과 사역자들을 캠프에 보내주셨습니다. 다른 캠프처럼 노는 캠프였다면 과연 가능했을까 되물어봅니다. 오직 예수, 다음 세대를 향한 소망. 저녁 성령 집회는 무려 일곱 시간 동안 진행되었지만 집회에 참석한 아이들의 눈은 그 어느 때보다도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기도 시간에는 오 분도 채 기도하지 못하던 아이들이 기도하기 시작하며 곳곳에서 방언이 터지고 병이 나으며 귀신이 떠나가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이 은혜는 캠프가 끝나고 나서도 지속되며 바로 이것이 유스비전 캠프를 다시 찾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다음 세대의 부흥을 일으키는 유스비전 캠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붙들고 기도하며 준비했던 한 사람. 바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다음 세대의 영혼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이번 여름 유스비전 캠프의 그 한 사람, 한 영혼을 초청합니다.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유스비전 캠프는 쉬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다음 세대를 향한 소망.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음, 장용성 목사님 말씀 들으면은 진짜 뭐 하나님 막 바뀌어지는 것 같고 하여튼 너무 좋아요.
아, 명불허전입니다. 왜 애들이 유스비전을 노래를 하는지.
오늘 집회 진짜 최고였어요.
어, 정말 제 인생의 최고의 집회였습니다.
우리 학생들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됐어요.
상상 이상 그리고 기대 이상의 은혜를 받.
여태까지 찬양 중에서 가장 좋았던 것 같고 가장 기뻤습니다.
이 유스비전 캠프는 살아있는 캠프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가 그나마 많이 나아진 거고요.
이렇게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은 처음입니다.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을 사랑해야겠다.
우리 마음 은혜 받고 간다는 것이 아쉬울 정도로 너무 은혜스러웠습니다.
이렇게 은혜 받고 돌아가는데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깨닫고 은혜 참 많이 받았어요.
하나님 정말로 살아계시구나.
하나님께 너무 감사한 생각이 들었고요.
애들이 꿈과 각자의 사명을 깨달은 것 같아서
하나님을 저를 사랑하신다는 걸 느꼈습니다.
차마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지금.
한번 예수님의 기적을 보시기 바랍니다.
찬양 은혜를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아서 지금도 목소리가 많이 쉬었는데
그리고 서로를 위해 축복하는 시간도 너무 좋았고
영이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캠프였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성령을 너무 충만히 받아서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정말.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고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나 은혜 큰 은혜 되는 시간이었고요.
다시 또 오고 싶어요.
주님이 살아계심을 느꼈고
기분은 너무 좋아요.
정말 유스비전 캠프 정말 좋고요. 은혜 많이 받을 수 있는 캠프입니다.
정말 주님 만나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다시 한번 체험하고
더 은혜 받았고 이거를 말로 되게 표현하고 싶은데
아, 내가 정말 잘했구나.
주님만 바라보고 사는 것이 꼭 오셔서 말씀 듣고
역시 유스비전이 짱입니다. 짱!
연애는 할 줄 알고 게임할 줄은 알아도 연예인들은 좋아해도 놀고 먹는 일은 잘해도 정말 영혼을 바라볼 때 가슴을 찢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는 그 주님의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compassion, compassion. 그 주님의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라. 이곳에 계신 선생님들 그 마음 있으십니까?
이곳에 계신 우리 사역자님들 그 마음 있으십니까? 유스비전 사역은 죽은 영혼을 살리는 사역이야. 유스비전 사역은 죽은 교회를 살리는 거야. 부흥과 회복을 일으키는 사역이야. 우리는 노는 캠프가 아니고 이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주는, 예수의 생명을 주는 캠프야. 그러니 우리 여기에 목숨 거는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Lord, you are good, say, Lord, you are good and your mercy endureth forever. Lord, you are good and your mercy endureth forever. People from every nation, people from every nation and tongue, yeah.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we worship you. Hallelujah, hallelujah, we worship you for who you are. We worship you. Hallelujah, hallelujah, we worship.